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칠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미친 연기자 다윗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 이제 다윗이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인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이제 그를 두려워해서 도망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자기 나라에서 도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서 어, 이 사울의 손길을 피하는 네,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엎드려 있었는데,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어, 다윗이 배가 고파서 지금 이 어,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이 제사장 있는 곳에 지금 놉이라는 지역에 왔습니다. 자, 그때 이제 에, 그곳에서 물린 거룩한 떡 진설병을 먹고 있는 이런 장면들을 이제 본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어, 사울의 신하 중에 도엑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에요. 도엑. 이 사람은 히브리 사람이 아니라 에돔 사람이에요. 에돔 사람. 자, 이 사람이 그때 당시 사울의 이제 목축을 담당하는 목자장이었다는 거예요. 자, 나중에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어, 이제 가기 전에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어, 제사장 수중에 혹시 칼이나 창이 없는지 묻습니다. 아니, 어? 제사장이 무슨 창이나 칼이 있어서 무슨 병장기를 내주겠어요. 그런데 다윗이 지금 배도 고프고 모든 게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다급한 마음에 이 제사장에게 칼과 창이 있는지를 묻습니다. 그런데 또 거기에 <laughs> 하나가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골리앗을, 골리앗을 죽일 때 자기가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그 목을 쳤잖아요. 근데 그 칼이 해필 거기에 보관돼 있었던 거예요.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내가 그것을 가져가려면 가져가라. 이제 그래서 결국 다윗이 그걸 가지고 이제 나오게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을 하는데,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블레셋 이 땅으로 도피를 합니다. 블레셋에는 다섯 큰 도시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가드라는 지역인데, 이 지역의 왕인 아기스에게로 어, 가게 됐다. 자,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사실 다윗은 왕이 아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그를 왕처럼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노래가 있는데 이 여인들의 노래를 이 블레셋 사람들도 그걸 다 알 정도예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그러니까 현재 왕은 사울이지만 다윗은 오히려 이 왕보다 더 높은, 음? 이 백성들의 신임과 존경을 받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 눈에는 아직 다윗이 왕이 아니지만 그 땅의 왕처럼 느끼게 돼서 이런 표현을 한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 말이 다윗에게는 좋은 말로 들린 게 아니라 어, 위기감을 느끼게 했어요. 그래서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자, 십 절에 사울을 두려워한다는 말은 그냥 수식어 없이 부사 없이 두려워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 십이 절에는 다윗이 아기스를 심히 매우 두려워했다. 이것은 더욱 현실, 지금 사울은 아직 보이지 않지만 이 아기스는 자기의 눈앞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생동감 있는 표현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심히 두려워하여. 적진에 들어왔으니까, 어? 원수의 나라에 지금 들어왔단 말이에요. 응? 자, 그래서 이제 다윗이 어떻게 이 위기를 모면하느냐. 십삼 절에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척하고, 미친 게 아닌데 미친 척 했다는 거예요. 온전한 사람으로서는 지금 이 다윗이 그 땅에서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는 그런 위험을 느끼는 거죠. 음? 적진에 지금 호롤단신 들어온 다시, 다윗이니 얼마나 그 사람들이 그를 대하기가 쉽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어, 임기응변으로 지금 자기가 가서 이런 미친 척을 해야지 그런 계획과 생각을 갖고 간 게 아니에요. 그 상황이 그를 그렇게 만들게 됐죠. 그래서 미친 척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음? 그러니까 똑바르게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 마치 술 취하고 약간 좀 어? 맛이 간 사람처럼 비틀비틀 거리면서 또 수염에도 침을 질질 흘리고 제정신이 아닌 그런 모습으로 지금 어, 사람들에게 자신을 지금 미친 연기를 하고 있는 거, 마치 연기자처럼, 네, 드라마에 나온 배우처럼 이런 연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생각하면 그 사람들은 이 사람이 미친 걸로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아니, 미치지 않고 적진에 들어오니, 응? 맨정신으로 블레셋 땅에 들어올 일이 없잖아요, 이 다윗이. 오히려 다윗은 이 응? 블레셋 나라의 이 원수 같은 존재인데, 자신들의 그 영웅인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 다윗인데, 그 다윗이 지금 이 블레셋 가드에 지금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런 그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보면, 아, 저게 지금 연기하는구나, 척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한 게 진짜 미친놈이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자, 십오 절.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자, 여러분, 다윗이 왜 이렇게 어, 적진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 또 미치지 않았지만 미친 자처럼 연기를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아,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던 그 믿음 가지고, 음? 당당하게 사울을 맞이하면 하나님이 지켜주든 어떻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 수 있겠죠. 지금 이 피하고 미친 척하는 이 모습이 어찌 보면 신앙의 모습 가운데 비굴하고 또 마치 신앙이 없는 그런 사람의 모습처럼 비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가 정말 매 순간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죄 짓지 않고 불신앙적인 모습이 아닌 정말 철두철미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우리들이 연약한 존재란 말이죠. 때때로는 상황에 눌리고 때때로는 우리 마음이 두려움이 생겨서 믿음보다 내 어떤 두려운 마음이 앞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 다윗이라고 해서 한번 그렇게 하나님의 붙들림을 받고 놀라운 일을 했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가 죽을 때까지 영웅으로 믿음의 승리자로 살았던 건 아니에요. 이 말은 뭐냐면 모든 믿음의 선진들, 응? 아브라함을 비롯한 모든 선진들이 완벽하게 철저하게 신앙적으로 넘어지지 않은 사람이 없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인간적인 생각도 하고 또 감정에 치우칠 때도 있고 무서울 때는 도망도 가고 때로는 불신앙적인 모습을 해도 된다, 그런 말이 아니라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주님을 더 의지하고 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돼야 된다 하는 얘기예요. 주님, 내가 또 이렇게 넘어질까 두렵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세상적으로 욕망 가운데 살까 두렵습니다. 주님, 주님의 그 십자가를 붙들고 오늘도 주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내 마음으로나 내 입술로 죄짓지 않고 불신앙적인 모습을 하지 않도록 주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마음에 우리 주님이 성령으로 진리로 충만하게 하셔서 주님께 영광과 교회 덕을 끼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또 그런 마음으로 누군가가 좀 실수하고 잘못한다고 해서 아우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응? 저렇게 믿음 없는 행동을 해, 저것밖에 안 되나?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을 우리가 평가하거나 손가락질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넘어질 때도 있지만 다시 힘을 얻고 일어날 수 있도록 격려를 해주고 손을 잡아주고 기도해주고 함께 해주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 공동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완벽하진 않아도 성숙하고 성장해 나가는, 지금도 여전히 과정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점점 점점 나아지고 좋아지고 더 겸손해지고 더 온유한 예수님 마음으로 충만해져야죠.
점점 나빠지고 점점 악해지고 점점 음? 하나님의 말씀과 어, 동떨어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한 사람도 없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음? 녹이고 또 채우고 어, 먹여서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우리가 버티기도 힘들고 감당하기도 어렵고 때로는 우리의 욕망 욕심에 눈이 어두워 그 미혹에 빠질 때도 있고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보다 이런 연약함으로 더 주님을 의지하고 더 말씀을 의지하고 더 우리가 기도함으로 주님, 유혹이나 혹은 상황이나 이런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시고, 또 누군가 넘어졌을 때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손잡아줘서 함께 주님이 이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시고, 아프고 병들고 지친 하나님 귀한 심령들을 우리 주님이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셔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떤 또 누구를 우리가 대하고 만날지라도 우리 주님과 함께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